이번 시간에는 메이플 스텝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즉 말하자면 여성이 회전하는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이 스텝은 하다 보면 어, 어지럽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정확한 중심력을 잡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결코 어지러운 스텝은 아닙니다. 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left turn, right turn, 그러니까 좌회전, 우회전 연습 많이 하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right turn과 유사하다 이렇게 하시면 아마 이해하시기가 쉬울 거예요. 자, right turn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아, 다섯, 여섯. 자, 여러분이 이렇게 right turn을 연습을 하셨습니다. 우회전을. 자, 그러면 하나, 둘이 어디 있었나요? 아, 하나, 둘, 어, 셋, 넷, 어, 좌회전. 예. 이렇게 right turn과 left turn을 이어서 하면 이렇게 보이겠죠? 자, 그렇다면 메이플과의 차이점은 뭐냐? 메이플은 다섯 진행해놓고 여섯에 어, 한 바퀴를 돕니다. 그래서 우회전은 절반, 어, 메이플은 한 바퀴, 어, 반 바퀴, 한 바퀴 요 차이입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놓고 여섯에, 여섯에 한 바퀴를 돕니다. 아, 여섯. 예, 이렇게요. 그 다음에 하나, 둘이 어디 있었나요? 이쪽에 있었죠. 항상 이쪽에 있었죠. 아, 앞을 보고 있을 뿐이지 뒤로 후진 안 하고 이건 앞으로 들어가서 하나, 둘을 합니다. 하나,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해되시나요? 자, right turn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메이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아, 하나, 둘, 아, 셋, 넷, 다섯, 여섯. 자, 차이점은 딱 반바퀴 차이죠. 어, 우회전은 반바퀴, 메이플은 한 바퀴, 요 차이입니다. 요 카운트만 아시면 되겠고요. 여섯 카운트 내에 어, 한 바퀴를 돈다. 그 다음에 좌회전을 하기 위해서 원래 위치를 찾아 들어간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쉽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에서도 한번 보실까요? 자, 우회전, right tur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의 턴을 이룹니다. 아, 급하시다고 다섯의 턴을 하시면 안 되겠어요. 자, 하나, 둘이 뒤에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좌회전, 여섯.
네, 좌회전에 여섯. 자, 메이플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바퀴가 됐죠? 더 진행하는 방향으로 돌았으니까. 자, 하나, 둘이 앞쪽에 있습니다. 하나, 둘. 좌회전. 아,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아, 셋, 넷, 다섯, 여섯. 룰라 선생님이 어, 솔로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여기에서 어, 뭐 메이플 끝난 뒤에 어, 계속 좌회전을 나가도 되겠고, 뭐 여러분이 배우셨던 쓰리 스텝 four count 사용해도 되겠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기초 발 스텝이 끝난 뒤에 댄스를 배우는 기초 과정에서 여러 형태로 변형적인 걸 배우실 수 있겠고요. 어, 우선은 이 메이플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찬찬히 한 동작씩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